네, 안녕하세요. 오야스 빵대입니다. 이 너구리하고 짜차, 짜파게티인데, 아니 여러분, 저는 이때까지 살아오면서 라면값이 비싸다는 생각 해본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. 어, 사람마다 생각이 다른데, 어, <laughs> 자, 왜 뜬금없이 왜 라면을, 라면 업계만 때려잡혀, 그 많은 업계 중에. 예. 음, 제 좀 이해가 안 가고요. 어, 제가 예전부터 들은 얘기인데, 음, 무슨 국회의원이 예를 들어 당선이 되잖아요. 그러면은 뭐 어디 어디 뭐 업계 뭐 기업들한테 이렇게 뭐 후원도 받는다든지 차를 선물로 받는다든지 차를 뭐 디스카운트를 받는다든지 어, 뭐 여러, 여러 걸 선물을 받는다는 말을 들었어요. 또한 뭐 대통령이 당선됐을 때라든지 그런 그 뭐 후원 같은 게 리베이트라고도 하기도 하고. 그러니까 쉽게 해서 저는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. 뭐 무슨 뭐 무슨 업계, 자동차 업계, 뭔, 어, 대기업, 중소기업 뭐, 이? 그런 데에서 리베이트를 이렇게 낼 거 아니에요. 뭐 십억이면 십억, 이십억, 이십억 이렇게 냈나 봐. 근데 이제 그리고 요 근래 라면이 어, 젤로 순수익이 많이 남았나더라고요. 어? 무슨 말 매출도 엄청 올려, 올라가지고. 그러니까 어, 어, 다른 사람들 십억, 야, 니네 왜 십억밖에 안 나? 아니 이십억 돼야 할 거 아니야. 뭔 소리요? 어? 안 내려다가도 됐는데 왜 우리만 왜 이십억 내야 하냐고. 야, 니네 돈 많이 벌었잖아. 아니, 그런다고 해서 왜 우리가 내냐. 그렇게 해서, 어? 그래서 안 낸다는 거야. 어, 안 낸다고. 그래, 니네 두고, 그래, 마음대로 그렇게 내갖고 트러블 생겨가지고 라면업계 건드는 건가? 아니, 그러잖아요, 여러분. 아니, 밀값이 내렸기 때문에 라면값도 내려야 하는데 뭔 말도 안 되는 소리. 그럴 것 같으면 다 내려야죠, 여러분. 무슨 뭐 밀, 밀가루 종류, 뭐 라면이 됐던 뭐 국수, 국수값도 내려야 하고 수제비값, 짜장면 값도 내려야지. 그럴 것 같으면 그러잖아요, 여러분. 어? 양파값도 내려갔다 올라갔다, 채소값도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데, 어? 그럴 것 같으면은 중간집도 내려야 하고 삼겹살, 소고기 뭐 그런 식당도, 어? 음식값 올-, 어, 그 띄워오는 그 원재료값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하면은 그 다음 날도 내려야죠, 여러분. 무슨 말씀이냐면은 저는 이, 이런 라면을, 어, 지금 너구리 짜파게티가 있는데, 뭐 한때는 막 오동통이건 뭐 라면이 라면 몇 종류 다 사다 놓고 먹을 때도 있어요. 비빔면이 됐던 뭐 사-, 삼양라면, 진라면. 어, 근데 어떤 때는 이제 짜파게티는 거의 있고요. 안 떨어지고요. 뭐 어떤 라면은 어, 너구리 먹을 때도 이제 너구리 먹었으니까 신라면 먹고, 어떤 때는 진라면, 어떤 때는 삼양라면, 어떤 때는 뭐 비빔면 그렇게. 요 근래는 어, 너구리하고 신라면, 어, 예전처럼 신라면 맛이 안 나서 저는 그래도 신라면 제일 맛있다고 선호하는 사람이에요. 신라면 다음에 너구리 다음 뭐 진라면 뭐 삼양라면 순이겠죠. 음. 신라면은 근데 오히려 컵라면이 더 맛있게 됐다, 낫더라고요, 요새는. 자, 근데 무슨 말씀이냐면은 왜 라면만 때려잡는 거지? 어? 뜬금없이 라면이 비싸다고 난 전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. 어, 사람마다 생각이 다르지만은. 근데 어, 차라리 그럴 것 같으면은 어, 밀가루 음식 수제비 값도 응? 내려야 하고, 아, 차라리 어, 술값 술값이나 잡으라고 해. 나라에서. 야, 니네 뭔 술을 이렇게 비, 비싸게 팔어. 내리라고 해요. 편의점 아니 일반 마트에서는 소주가 예를 들어서 참이슬이 천오백 원인데 어, 뭐 할인마트에서 사니까 그런가 봐요. 근데 그냥 일반 마트도 막 꽤 비싸더라고요. 그리고 또 편의점은 더 비싸고. 왜 그러한 거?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? 그리고 식당에서도 한 천삼백 원, 천오백 원, 한 천오백 원 많이 뛰어, 천오백 원 띄운다 쳐요. 천, 슈퍼에서 천오백 원 파는데 더 띄우게 천, 천삼백 원이나 띄우겠죠. 아니, 천오백 원이다 쳐. 그럼 거기에서 오십 원, 백 원 올렸다면 이번 천육백 원 띄운다 쳐요. 예를 들어서. 근데 왜 사천오백 원, 오천 원이냐고. 그런 거나 잡으라고. 식당 사천 원 통일을 넣던 그런 거나 하던지 기름값을 내, 잡던 내리라고 하던지 뭐 식당 그런 거를 하던지 해야지. 뭔 뜬금없이 응? 라면만 때려잡냐고. 이해가 안 가지 않나요, 여러분? 어? 무슨 인터뷰하는 거 봤는데, 아, 라면, 어떤 사람이, 어떤, 뭐, 옆에 내가 인터뷰를 하는데, 아, 요새 라면값이 너무 올라가지고 라면도 못 먹겠어. 막 그런 식으로 짜고 치는 고스톱 같아. 저는, 아니, 몇백 원은 오른 것 같아. 예를 들어서, 이렇게 한 뭉치에, 예를 들어서 이게 한 뭉치에 뭐, 사천 원이면은, 그 다섯 개에 사천 원이면 사천오백 원, 이렇게 오륙백 원이 오른 거는 같긴 해요. 근데 비싸다고 생각해 본 적은 없어요, 저는. 라면 이때까지 인생 살아오면서. 근데 무슨 라면, 아, 밀값이 내렸기 때문에 뭐, 어, 라면값을 내려야 한다. 무슨 논리요? 그럴 것 같으면은 다 내려야죠, 여러분. 밀가루에 대해 뭐 라면만 뭐 국수라든지, 어, 잡채라든지, 예를 들어서 쫄면이라든지, 어?
우동이라든지, 어? 그러잖아요, 여러분. 음. 그런 데는, 응? 예를 들어 짜장면 그런 업계는 때려잡 찍소리도 못하면서 왜 라면만 때려잡냐고. 그죠? 응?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, 응? 뭔가 뜯어낼 게 있는데 못 뜯어내서 그런 거밖에 더 되냐고, 여러분. 안 그렇습니까, 여러분? 참고만 해줘. 그렇다. 오늘 한편 어, 무슨 어, 물가를 어, 잡으려면은 다 가격 내리라고 해야지 왜 뜬금없이 라면만 잡냐, 뭔죄냐. 어? 일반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지. 저 입장에서는 라면값이 비싸다고 생각한 적이 한 번도 없는데 뭔 라면만 때려잡냐. 어? 다른 것도 때려잡아야지. 참고만 해주시면 그렇다. 네. 저는 윤석열 정부 응원해요. 잘했으면 좋겠어요. 물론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대통령이 됐지만 나라가 망하길 바라요, 여러분. 잘 되게 바라야죠, 여러분. 안 그렇습니까, 여러분? 잘했으면 좋겠다. 예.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예. 감사합니다. 오야스 빵대스.